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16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대한민국지방신문협의회가 개최한 제4회 자치분권대상 시상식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김 지사는 정부가 2022년까지 3년만 한시 보전할 예정이었던 균특회계 전환사업의 연장을 설득해 2026년까지 4년 연장을 이끌어낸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전라남도 순천시가 16일 정부서울청사에서 열린 2022년 여성친화도시 정부포상 수여식에서 여성친화도시 조성 유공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번 수상은 여성친화도시 조성을 위하여 민관협력을 바탕으로 성평등 명예활동가 양성, 순천형 성평등 표준교안 제작, 여성친화마을 조성 등 지역특화 사업을 추진한 점을 인정받아 영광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중증 치매 환자 전문 치료를 위한 치매안심병원으로 화순군립요양병원이 전남에서 처음으로 지정됐습니다. 치매안심병원은 2019년 경북 3개소, 대전 1개소 지정을 시작으로 2021년 충북 광주 제주 각 1개소, 2022년 인천 2개소, 울산 1개소가 지정됐으며 화순군립요양병원 지정은 11번째입니다.